안녕하세요. 보물창고입니다. 오늘은 유튜버를 꿈꾸는 분들을 위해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부분, 바로 유튜브로 돈 버는 방법에 대해 상세히 알려줄 강의를 가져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초급편에서는 유튜브의 수익 구조, 즉 유튜브로 돈을 어느 정도 벌 수 있는지와 편집 기술, 그 다음 영상을 직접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이 강의를 찍는 이유는 제가 처음 유튜브를 멋모르고 시작했을 때 혼자 독학으로 배웠는데 굉장히 애를 먹고 힘들었고 시행착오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점차 유튜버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의 시행착오를 줄여주고자 제 노하우와 정보를 100% 아니 120% 담아 만들게 되었습니다. 또 너무 딱딱하지 않게 재밌는 내용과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하고 도움도 되는 부분도 담았습니다. 강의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수강 대상입니다. 유튜버가 되고 싶은 사람, 즐겁고 편하게 돈을 벌고 싶은 사람, 용돈벌이하고 싶은 학생, 직장인, 인기와 돈을 동시에 얻고 싶은 사람, 10,000원을 투자해 1,000만 원을 벌 수 있는 방법을 배우고 싶은 사람, 실용적이고 알찬 강의를 보고 싶은 사람들은 이 강의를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강의의 구성입니다. 첫 번째로 유튜브의 수익 구조와 돈, 즉 유튜브로 어느 정도의 돈을 벌 수 있고 수익 구조는 어떻게 되는지를 제일 처음 다룰 거고요. 두 번째로 크리에이터가 되는 첫걸음, 구글과 파트너 맺는 법. 유튜브가 구글에 인수됨에 따라 크리에이터가 되려면 반드시 구글과 파트너 계약을 해야 합니다. 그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채널에 올릴 영상의 주제 정하기. 유튜브에는 정말 다양한 주제로 영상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게임부터 시작해서 요리, 일상, 음악 등등 각 주제마다 장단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로 영상 녹화하는 법, 다섯 번째로 베가스를 이용한 영상 편집 기본기술 익히기, 여섯 번째 제 노하우이기도 한 저작권에 안 걸리고 노래 사용하는 방법, 일곱 번째 영상 렌더링하는 방법, 여덟 번째 유튜브에 직접 영상을 올리는 방법과 태그 입력 방법, 아홉 번째 저작권에 걸렸을 때의 대처법, 그리고 마지막 10번째 크리에이터들의 필수품인 유튜브 모바일 스튜디오 앱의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유튜브 한국 시장은 더욱 확대될 것이고 그에 따라 수많은 신생 유튜버들이 유명세를 탈 것입니다. 추가로 초중고 대학생들의 방학 시즌인 1, 2월과 7, 8월은 수많은 신생 유튜버들이 유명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저도 한때는 하루 100명도 안 보는 작은 채널이었지만 1월에 갑자기 유명해지기 시작해 채널이 여기까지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지금 이 맛보기 강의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만 말씀드리자면 저는 여러분들이 유튜버가 되는 것을 세 가지 이유로 매우 강추합니다. 첫 번째, 유튜브는 학벌이나 조건이 필요 없습니다. 열정과 끈기만 있다면 누구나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여러분의 채널이 사람들 눈에 띄기만 하면 생각보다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수백, 수천만 원까지도 벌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은 본 강의에서 더욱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유튜버만큼 재밌고 꿀인 직업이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전 인생을 10번 돌이켜도 다시 유튜버가 될 것입니다. 돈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인기와 인정은 정말 달콤하기 때문이죠. 유튜버가 되고 싶으신 분들이 이 강의로 조금이라도 도움을 얻으신다면 저는 무한한 영광일 것입니다. 유료 강의인 만큼 정말 많고 도움되고 꽉 차게 내용을 구성했으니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상 맛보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